안녕하세요. 솔직카게 고나무 팀장입니다. 자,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, 요 근래 정말 요 차량 문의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왜냐면 이놈을 다른 애들이랑 비교했을 때 얘의 가성비가 도드라지게 정말 큰 장점을 갖고 있는 차량이거든요. 바로 가보시죠. 바로 이 차량입니다. 트랙스 차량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. 이 차량은 18년형에 95,000km 정도 운행된 더 뉴 트랙스입니다. 이 더 뉴 트랙스와 일반 그 전 트랙스의 가장 큰 차이점은요, 일반 트랙스는 아무리 등급이 높아도 스타트 버튼, 스마트키가 들어가지 않는 단점을 갖고 있었는데, 요놈부터는 스마트키를 넣으면서 야, 스마트키는 당연했잖아 라고 이제 생각하셨던 분들의 좀 이제 간지러운 부분을 다 긁어놓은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. 자, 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현대 기아나 요런 이제 제조사랑 비교를 했을 때 요 정도 사이즈는 이제 코나 혹은 스토닉 뭐 요런 애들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. 이 차 크기에 이 금액대를 쓰는 게 맞아? 라는 생각을 많이들 하실 겁니다. 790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연식 키로수 대비 굉장히 저렴한 금액을 지금 와닿으셨을 텐데, 이 차량이 그냥 저렴해진 거는 아닙니다. 왜냐면 이 성능 기록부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제 트렁크 교환이랑 다른 데 이제 교환이 단순 교환은 들어가 있지만 딱 한 부분 요 앞에 프론트 패널이 교환이 되면서 유사고 차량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저희가 정말 꼼꼼하게 검수를 해본 결과 이제 수리도 굉장히 잘 돼 있고 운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. 앞에 라이트도 이게 지금 더 뉴로 넘어오면서 이제 일반 전 트랙스는 약간 라이트가 이렇게 뚱뚱하다. 옛날 차들이 이제 보통 그렇잖아요. 근데 이제 연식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뭐 K7, 뭐 카니발 할 거 없이 라이트를 이렇게 조금 날쌍하게 만들면서 뭔가 얄쌍해야 요즘 차 같은 <laughs> 분위기가 형성이 돼버렸죠. 이 차량도 굉장히 최신 버전으로 보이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60% 이상 휠 상태 깔끔하고요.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이렇게 쭉 봤을 때 큰 문콕이나 그런 거 없이 깔끔합니다. 뒷타이어 80% 이상 휠 상태 깔끔합니다. 자, 뒤로 넘어와서 트렁크 상태 한번 보여드리면 짐을 좀 실었었는지 옆에 플라스틱 부분이나 이렇게 등받이 부분에 약간의 사용감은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후방 카메라 감지기 역할 너무나도 잘 하고 있고요. 자, 이쪽 측면부도 외관에서는 여기에 이쪽 하나, 그리고 앞에 두 개 정도의 이제 리터치가 들어가 있다라는 점. 타이어는 모두 다 많이 남아 있으니까 뭐 교체, 뭐 중고차 사서 나 이것저것 교체하고 타야지. 근데 타이어는 그 목록에서 빼셔도 됩니다. 자, 뒤에 보시면은 가죽과 모직이 곁들여져 있는 시트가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요. 큰 오염도 없이 깔끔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앞에 들어가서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응원해주세요.
그 전 모델 트랙스에는 들어가지 않는 요 스타트 버튼이 더 뉴 트랙스에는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추가적으로 1열 양쪽 그리고 2열까지 내릴 때는 오토 윈도우 모두 다 사용 가능하고요. 계기판 한번 보여주시면은 95,157km 찍혀 있습니다. 자, 밑으로 보시면 내비게이션이 잘 들어가 있고요. 아틀란 내비로요. 그리고 추가적으로 후방 카메라 역할도 너무나도 잘하고 있고, 밑으로 보시면 에어컨 작동도 너무나도 잘 되고 있고 열선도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실내 오염도나 뭐 천장의 오염도나 뭐 담배 냄새 이런 거 전혀 나지 않고 있으니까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차량 18년형의 10만 킬로 이하인 소형 SUV 구하셨던 분들은 당연히 저라도 코나 스토닉 요쪽을 먼저 보았을 것 같습니다. 근데 금액 때문에 아, 어떡하지 라는 생각에 넘어오시는 분들이 보통 QM3나 트랙스를 좀 보죠. 트랙스는 정말 눈에 보이게 감가가 되어 있는 차량 중에 하나라서 저희가 추천을 좀 드리고 있고요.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항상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릴 수 있는 고나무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